예, 수고 많으십니다. 경기도 양주 출신의 정성호 의원입니다. 예, 관세청장님께 하나 묻겠습니다.
네.
제가 이, 그, 지난해 그 관세청이 그 소송 패소로 반환한 금액이 천팔십억 원이라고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.
네.
이 중 다국적 기업의 패소한 금액은 팔백 원이고, 팔백억 원이고, 또 다국적 기업에 대한 소송 패소율은 이천십칠 년도에 칠 퍼센트에서 작년에 사십일 퍼센트 급증했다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. 전체 패소율을 보면 국세청하고 비교하면 국세청은 한 십일 점 사 퍼센트인데 관세청이 삼십육 점 삼 퍼센트나 되는데 이 문제가 매년 국감 때마다 지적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좀 나아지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, 이게?
네. 어, 물론 과세 품질의 문제도 있지만 국세청하고 달리 저희들은 패소율을 보면 한 사건이 문제가 되었을 때는 동일 사건, 쟁점 사건이 맞물려서 어, 심지어는 열 개 이상이 되는 사건들이 동일적으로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영향이 있다고 저희들은 보여집니다.
음. 예, 이게 개별 사안을 보면 그 전범기업인 그 미쓰비시 계열사인 아사이글라스 한국 자회사 그, 그 에이지씨 화인테크 관련 소송이었죠, 사실 이게.
네. 예, 그렇습니다.
이게 대법원까지 가서 패소해 갖고서 본세만 칠백억이고 소송비하고 환급 가산금만 해도 백십억 이렇게 반환한 거 되어 있는데, 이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패소율 높은 게 첫째, 과세 품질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.
예. 네, 그렇습니다.
이게, 에, 적법하지 않거나 또 적, 또, 에, 또는 뭐, 음? 또 이게 부담이 그 부당한 과세, 예? 이런 게 지적될 수 있을 것이고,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, 예, 그렇지 않다면 또 제가 보기엔 소송 대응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.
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또 있는 게, 예, 그런 부분도 있고요. 입증 책임의 문제도 있고, 그 서류를 내지 않다가 쟁송기간에 내면서 하는 그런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.
예. 그래서 바로 그 문제, 그게 소송 대응력 문제인 것 같아요.
예.
제가 판결문을 갖다 일, 이, 삼 심 다 봤는데 판결 이유를 갖다 좀 보면 좀 문제가 있는 게 좀 있습니다. 그게.
네.
이 과세를 하려고 여러 방안을 검토했으나 결국 구분하지 못했다. 이게 이제 피고 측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. 일 심 보면. 항소심에서 보면 논리적으로 연관성이 없어 이상한 결론을 얻게 되었다. 뭐 상고심 보면 상고심에 이르러 내세우는 새로운 주장으로서 적법한 상고가 되지 못한다. 이건 소송 능력의 문제가 좀 약간 있었다는 그런 지적이거든.
네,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 그 아사이글라스 그 계열사 소송은 이게 직원들이 한 겁니까? 아니면 관세청 소속 변호사가 한 겁니까? 아니면 외부 뭐 정부 공단에 맡기거나 아니면 뭐 외부에 맡겼습니까?
어, 지금 제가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, 네.
이게? 네, 하여튼 그 보시고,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국세청에서도 지적을 했지만은 지금 어쨌든 국세소송도 그렇고 관세소송도 그렇고 액수가 커지는 것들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게 좀 대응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첫 번째, 지금 관세청 소송 전담 변호사 좀 두 명뿐이 안 되죠, 지금 여기.
예.
지난해 처음 채용한 거죠, 이게.
현재 임기제 변호사 두 명을 채용을 이십 년에 했고요.
네네.
다국적기업 특별 전담을 통해서 지금 운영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지속적으로 지금 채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게 이 년 임기제로 해서는 안 될 것 같고, 전문성을 가지려고 하면 장기 근속을 유도할 수 있게 되거든요.
네네. 예.
그래서 전문 정규직으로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국세청에도 물어보니까 인센티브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관세청은 지금 이거 승소에 따른 인센티브는 없죠, 따로 이게.
음, 오 년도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에서는 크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걸
예, 그래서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, 사실. 역시 돈 많이 줘야 열심히 합니다. 그럼 특히 변호사들 같은 경우는 이게 원고 측 소송 대리인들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십억 이상 사건들 같은 경우는 이게 로펌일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?
알겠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대형 로펌 같은데 큰 사건들 같은 경우는 뭐 한 승소 사례 보면 이십 퍼센트 육박하거든요.
네.
이게, 이게 큽니다, 사실은 이게. 그런데 이게 관세청이나 국세청 소속 변호사들 인센티브가 아주 미미하면 이건 오래 붙어있지도 않고 제대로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, 사실은요. 동기부여에서 가장 강력한 게 역시 돈 주는 겁니다, 사실.
예.
저는 그 면에서 이게 제가 종합감사할 때 기재부에서 어쨌든 이게 좀 용인이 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예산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기재부에다가도 이 문제 관련해 갖고 국세청, 관세청의 예, 그 소송 대응 능력 예, 키우기 위한 그 제도적인 방안으로서 인센티브 강화 이거 좀 강력하게 요청할 건데 이렇게 해야 됩니다, 사실은.
네.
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이게 앞으로 뭐 여러 가지 사건에서 어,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예. 좀 그 점을 좀 유의해 갖고 어쨌든 관세청의 그 소송 대응 능력 좀 강화하는 데 좀 집중해 주기 좀 예, 당부드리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
예, 그 다음에 그 조달청장님께 묻겠습니다.
예, 예.
예, 뭐 간단한 건데 그 원산지 관련해 갖고 이 단가 계약이 지난해 보면 뭐 칠십구조 삼천육백억인데 원산지 불명은 뭐 삼 점 육 퍼센트, 이조 팔천오백 정도 규모여 갖고 대체로 이제 단가 계약에 대해서 원산지 파악하는데 총액 계약은 이십육조 한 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여기는 오히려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원산지 관리가 되지 않고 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물론 이유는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
예, 예.
그러나 이게 좀 그 WTO 그 양허 기준에 따르면은 중앙행정기관 이억, 그다음에 공공기관 육억 삼천 이상의 계약에 대해서만 내국민과 동등한 대우를 해야 되고 그 이하 금액에 대해서는 원산지 관리가 가능하거든요.
예, 예.
그다음에 또 비해운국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원산지 관리, 그 결국 좀 국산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좀 충분히 홍보해갖고 이게 수요기관의 지금 원산지 선택권을 좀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게 하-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조달청에서 수요기관의 원산지 입력을 좀 독려하고 관리를 위한 좀 대책을 좀 수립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예, 예. 예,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까 단가 계약은 저희 조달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 이렇게 원산지를 입력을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이제 그 총액 계약은 형태가 이제 그 공공기관이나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여러 가지 구성품을 이루는 품목들을 한꺼번에 구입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수요기관에서 잘 입력 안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나라장터에서 그걸 입력할 때 이제 그, 그 원산지를 입력을 안 하면 이게 팝업창에 띄어가지고 그 수요기관한테 좀 이렇게 워닝을 해서 좀 입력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도 도입하고, 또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이제 수요기관이 의무적으로 좀 입력을 하려면 조금 법적 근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그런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그런 어, 장치도 해주시면 저희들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정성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이어서 고영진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.